합니다.
아, 지금 영상 녹화함으로써 당신이 전판에 했던 만행을 고발합니다.
<laughs> 녹화 끌게요. 저거 도와주러 가야 돼.
아, 이거 핑도 제대로 안 찍혀. 오, 우리 팀 거의.
플로리안? 플로리안?
오케이. 아, 피, 야. 아, 됐다, 됐다. 아, 이걸로 해야 하네. F3. 아, 됐다.
반지 잠깐 들렸다.
반잡 소리 들렸다. 아니, 던파에 그것도 스페 빠졌다. 미아 스페 빠졌어. 천천히 해, 천천히. 이런 망했다.
싸울 거야 말 거야?
아씨, 얘 비행 떴다.
아, 쭉쭉 빼. 역시 사기 캐리어. 팀 뭐야, 둘은 막고 있던 거야? 둘한테?
싸우는데 딜이 안 나와가지고 못 잡았나 보지. 나이스. 지금 우리 2번 맞고 있거든. 빨리 와서 라인전 해.
아니 TM 뭐해?
아, 잠깐만. 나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어.
아 진짜 안 건들래. 아 나 쟤랑 안 할, 쟤랑 합 안 맞출래. 답 없다.
아, 시간 너무 끌리는데? 자리 너무 안 좋아. 트립이야. 나이스. 얘 다 부수다가 잘렸네. 얘가 또 이거 사격 시간 안 맞는구나. 에바랑 루드빅 같은 위치에 있어.
아, 미친. 천천히. 아, 이거 여기서 던지면 안 되겠다. 에바 조심하고. 에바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에바 여기.
땄다.
나이스. 이러면 좀 진입해도 되지.
피 반.
어.
트루퍼에 나와라 저.
루드빅 밑에 안 보여? 안 잡혔다.
에바 가운데.
아씨. 야, 너, 아니, 루시. 루시 잘렸다. 루드빅. 너 trooper 한번 와줘야겠는데? Trooper 쪽으로. 가자, 가자. 녹여. 와, 아깝다. 죽으라 때렸는데 애들 왜 딜이 안 나오지?
왜냐면 테이가 없어서. 야, 근데 비행 소리랑 헷갈린다. 테이 목소리가.
가까이서 들어서 그래, 그게. 그런가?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뭐? 이건 딜도 없고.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빼게? 에이씨, 아지.
너무 오래 걸려. 뭘 잡는데, 애들이. 천천히 치다. 아, 잠깐만, 나 때렸다. 아, 너만 아니라 나 때.
아, 빼지 그냥.
1번 같다. 에, 플로리안? 플로리안 왔어? 무시해, 무시해.
신경 안 쓸게 그냥.
어, 무시해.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그냥 빼라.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빨리 빼.
야, 자이언트 반응속도 좋다 근데.
잠깐, 나 쟤, 헤이. 와! 안 죽었지? 나이스. 여기 한번 가줘야겠다.
트리비아 어딘지 몰라?
비행
비행 안 썼어. 너 이거 한번 와라. 트리비아 한번 잡자. 가자, 가자, 가자. 뭐 전판에 캐리하면 그건 당연한 거냐고? 당연한 거 아니야?
지금 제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당연한 거지.
플로리안 노스텝? 아, 나 진짜 불안하다. 잠깐만. 아, 나 진짜 한번 봐주고 올게. 아이고, 얘 녹았네. 반자. 가운데 Y존. 아, Y존이란다. 얼마나 걸려?
아, 못 잡아, 못 잡아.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어.
들어오는 것만 막을게.
아,
뒤에.
아, 잠깐만. 아, 저 막타, 막타. 아, 못 먹었다.
어, 뒤에 있다, 뒤에.
돌아왔어? 아씨.
아, 얘들아.
나 궁이 없었다, 그때.
자네트 살았네. 공 맞고 나 떨어졌나 보다. 너무 앞에 있으면은 루드빅한테 다 죽어, 우리.
아, 나 궁이 없었어. 아니, 그 trooper 막타 때문에 내 앞에 갔거든. 막타 치기 편하라고.
아, 저거 전지 먹으면 맛있네. 아, 테이니 힘 좀 써봐요.
테이 미아 끊고 시작했잖아. <laughs>
아, 더 써야지.
바로 루드빅 붙더라. 내가 붙어주려 했더니. 전지 끝나가?
전지 없다. 난 공격 없다.
전지 없어, 전지 없어. 안 된다.
플로리안 여기 있거든? 루드빅 여기 있다.
Leveling. 와, 미아 leveling 잘했네. 가자, 가자, 가자. 아, 나이스. 미아 녹은다. 비행? 아, 미솔스토리 비행 아니야.
비행 따! 비행 떴어, 이번엔. 나 거기 못 가? 테이한테 붙어야 해. 아, 나 잠깐만. <laughs> 애들 다 오네.
넌 다 간다, 야.
어. 립 먹어. 그리고 나 죽으면 다시 갈 거야, 이제 트로프 먹으러.
루드빅 살짝 노려볼까?
야, 야, 야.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스페인 년이야나!
미안하오.
아, 근데 그게 팩트인데 어떡해요.
뭐가요?
장작 소리 들렸어? 어, 여기 있네. 와. 트리비아 녹았다. 아, 뭐야.
아이씨.
아씨, 돌아가자.
테이 죽으면 어떡해.
아,
아이.
나한테 있어, 나한테. 아, 얘 나한테 계속. 거기 프리딜 되지?
아유, 나 죽었어. 나 빼야 돼. 풀게 놨어. 너 왜 갔어?
빼. 아, 나 여기 뭐 가능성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갔는데. 나 그냥 죽어야겠다. 아, 한타 전에, 씨.
아이, trooper 나왔는데 어떡해.
에바가 여기 있어가지고 이제 빼려고 했는데 여기에서 한타가 나와가지고 거기 합류하려다가 망가지는 거 보고 됐어.
빨라서 소용없다.
왜 너만 팀에서 딜량 1등이야? 아, 난 그게 이해가 안 가.
어?
너만 팀 내 딜량 1등이야.
아, 내가 딜 잘 넣으니까 1등이겠지. 그 이해가 안 가는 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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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금방 나와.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아, 그건 맞는데 다른 애들이 그렇게 힘이 안 쓰나? <laughs>
궁 썼다. 야, 궁 한 번 더 쓸 거야.
궁 썼다.
너 먹고서.
Trooper. 진짜 개피, 진짜 개피. 아, 먹은 거 아니? 나이스, 나이스.
다 딸피야. 다 딸피야.
알아, 알아. 근데 놓쳤어, 몇몇 개. 어, 너 할 거야. 우리한테 오지 마. 나 금방 죽거든? 잘했어, 잘했어. 우리 공지 먹은 거나? 에, 공지 벌써 녹았어? 어, 다 때려박네. 플로리안? 나 금방 나오거든? 미아 저기 가 있고, 애들 리스폰 느려. 내가 빨라. 물고 있어, 물고 있어. 갈게. 절대 안 죽어.
야, 빨리 돌아줘.
가둬버려. 천천히 잡아. 아이고.
아, 근데 진짜 자네트가 못한다. 왜 내 딜량이 1등인지 알겠지. 알아서 딜각 잡는 거야. 먹으러 가자.
아씨, 이거 먹으러 안 와.
네가 먹어 그럼.
내가 먹어봤자 소용이 없네.
어떻게 바로 칠까 아니면 대체할까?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어, 치자, 치자.
승기를 잡을 때입니다.
앞에 막을게. 다른 거 옆에 오는 거 막아줘요, 이거.
아니 왜 어그로가 너한테 끌려.
아씨, 여기 에바 있었다. 비행 떴다. 플로리안 나오거든?
오케이, 컷.
얼마나 걸려? 가자, 가자.
그거 어떻게 가능해?
어, 이거 막고 있어.
뺐어. 뭐야, 걔 누웠는데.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여기 좋아. 여기 좋아.
미안, no step. 와이죠? 빼자, 빼자. 너 자리 잡아. 자리 다 잡아. 이거 무시해도 돼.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들어가도 돼.
오케이, 뺄게.
어, 무시해.
살 수 있냐?
어, 아, 난 죽진 않아. 야, 트리비아 나온다? 아, 나 죽는다. 큰일 났다. 나 이제 죽어.
아, 씨발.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오케이.
아, 됐어.
나 평타가 안 나갔어.
아, 근데 호자에 저거 속박에 뭐 <laughs> 이것저것 있으니까 살 생각이 안 나.
뭐 어쩔 수 없어.
나 자연스럽게 키보드에서 손 놓게 돼.
그래도 태어나면은 바로 trooper 가면 돼. 그 상태에서. 내가 딜량 1등이네.
그래, 심각하게 높다니까, 니가.
난 탱커만 때려서 딜이 높은 건가? 아닌데. 오히려 탱커만 때리면 딜이 약하지 않나?
그러니까. 펠컨이 있어서 그런가? 이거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아, 조금만 대치해서 가자.
거리 벌리면서 와.
자네트 살아나야 되는데 10초 남았으니까.
어.
골목에서 싸.
궁 쓸게. 여기도 다 빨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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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드빅, 루드빅, 루드빅. 아, 나 혼자구나. 어, 이거 테이가 마무리한다.
야, 이거 플로리아 뺐다. 아, 테이 좋았다.
어, 테이 이번에 좋았어.
미아가 조금 아니랬다.